신문 읽어준 남자입니다. 국민의힘의 대선 주자들 8명이 처음으로 TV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매우 치열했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시종일관 윤석열 후보를 저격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홍준표 후보를 저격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태경 후보입니다. 윤석열 후보의 답변은 뭐였을까요? 잠시 후에 주요 장면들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함께하시죠. 자, 먼저 동아일보입니다. 홍준표 후보의 주장은 윤석열 후보가 조국 수사 전 가족을 도륙했다라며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수사가 부당하다라고 홍준표 후보가 지적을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는 홍준표 후보가 대표로 있을 때 지방선거에서 져서 보수가 괴멸됐다. 만만치 않았습니다. 자, 그러자 이걸 듣고 있었던 하태경 후보는 홍준표 후보에게 조 장관, 조국이랑 썸 타냐라고 비판했습니다. 잠시 후에 그 대목 들어보겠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자, 이번에 중앙일보입니다. 이재명 후보를 겨누고 있는 화천대유 의혹. 오늘 중앙일보가 새로운 사실을 보도했는데 화천대유가 배당금을 수백억 가져간 것뿐만 아니라 대장동 땅을 싸게 사서 시세보다 2,352억을 더 남겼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배당금 등등해서 4천억 원 가까이를 화천대유가 이득을 봤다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거기에 2,352억 땅값이, 땅 차익이 더 추가된다고 하면 이 화천대유가 본 이득은 정말로 천문학적이 되는데 문제는 경쟁 입찰도 아닌 수의계약 방식으로 화천대유 네가 사 땅을 이렇게 지정이 돼서 뒷말이 많습니다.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조선일보입니다. 북한 탄도미사일, 어제 제가 사진 북한이 보도하자마자 저희 돌직구쇼에서 분석해드렸는데 열차에서 쏜 게 신기하다라는 겁니다. 최초로. 이게 왜 주목해야 하냐면 터널이나 땅굴이 북한에 많이 팠는데 거기에 숨어 있다가 발사 직전까지 갑자기 뿅 나와서 쏘면 예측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이제는 북한이 하다 하다 별의별 기체에서까지 미사일을 쏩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한국일보입니다. 우주 여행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민간인 4명이 진짜 우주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 우주선 타고 돌고 있다고 합니다. 잠시 후에 영상 살펴보시죠. 4명의 우주 비행값이 2,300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일반 민간인은 엄두도 못할 수준이죠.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